안녕하세요. SKBTV 영화당 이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SKBTV 영화당 김중혁입니다.
네, 오늘 영화당은 특집 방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영화당원들이 뽑은 내 인생의 명작이라는 타이틀로 저희가 특집 방송을 마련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저희를 고생시켰죠.
<laughs> 네.
제가 원래 문학상 심사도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드디어 심사를 했습니다.
저희가 귀한 분을 모셨고요.
네.
사실 이제 저희가 그럴 만도 한 게 정말로 너무나 많은 정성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댓글이 이렇게 많이 달릴 줄 몰랐는데, 네, 그래서 저는 500개가 넘은 댓글 보면서 큰일 났다.
거의 무슨 백일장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laughs>
수준이 좀 낮겠지 생각했었는데 거의 영화 평론상 심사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 생각엔 그대로 묶어서 책을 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럴 정도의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약간 댓글들을 읽으면서 감동을 받은 부분들도 있었고요.
네.
또는 이제 저희도 영화당을 몇 년씩 하면서 아, 이젠 다 했겠지 했는데 와, 영화당 앞으로 5년 더 해도 되네, 10년 더 해도 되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살짝 연장?
슬쩍 묻어가시네요, 지금. <laughs> 네.
네네, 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 영화 중에 못 본 영화들이 꽤 많아가지고 특히 영화당을 하지 않더라도 개인적으로 이 영화는 봐야 되겠다 싶었던 작품들도 꽤 많았어요.
네.
영화당을 통해서 한 편씩 또 배워가는 재미가 있잖아요. 저 역시 저는 사실 평론가 입장이 아니라 일반 관객의 입장에서 이 영화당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laughs> 그렇습니까?
라고 하기에는 또 너무 수준 높은 이야기를 하시니까.
네.
네. 자, 어쨌건 오늘 특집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받아본 500개가 넘는 그런 댓글들 저희가 진짜 일일이 다 읽어봤고요.
네. 3일 동안 저희가 또 밤새 머리를 맞대고,
글쎄 말이에요. 마지막에 코피 흘리고 막 이랬잖아요. 간신히 저희가 뽑았고요. 굉장히 주옥 같은 정말 많은 댓글들 중에서 그리고 또 추천작들 중에서 저희가 먼저 1위로 꼽은 작품 말씀드려야겠죠.
네.
어떤 작품이죠?
저도 못 봤던 작품인데, 봐야지 봐야지 하고 못 봤었는데 이분 글을 보고 봐야겠다 그랬는데 뽑혀가지고 다행히 보게 됐습니다.
네네. 네.
세상의 모든 계절.
세상의 모든 계절. 정말 좋은 작품이고요. 마이크리의 영화들 좋은 작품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도 이 작품 저는 거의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 작품을 선택해 주시고 또 소개해 주신 분, 추천해 주신 분은 이제 울트라마노아님이신데요. 선정 이유 중에서 제가 일부분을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이크리의 세상의 모든 계절은 무지했던 저에게 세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감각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두려움 가득한 일깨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견고할 거라고 믿었던 관계가 무너지고 상처받던 이전의 삶에서 결국은 홀로 남겨질 두려움을 받아들인 변화한 저의 세상은 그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풍요로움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내 마음이 그 마음이더라고요. 이걸 읽고 나서 아, 이 영화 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영화 다 보고 나서 그 글을 다시 보는데 아, 정말 내 마음처럼 표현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딱. 혹시 울트라마노아님 아니세요? 이 영화 안 봤다고 했고, 이 영화를 다루자고 했고, 1등 하자고 했고.
네. 저 빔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네.
<laughs> 빔 타고 싶어가지고 제가.
반드시 이거 주소지 꼭 이렇게 보내실 때 한번 체크해 주세요. 일산이면 이거 무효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계절을 보고 나서 이 글을 보는데 아, 글을 잘 쓴다는 건 뭐 문장이 화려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아주 중요한 감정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 미세함을 잘 건드리신 것 같아가지고 선정도 좋았지만 표현력이 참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인생의 명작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그 영화가 본인의 인생에서 그냥 가장 훌륭한 미학적으로 뛰어난 작품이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어떤 감정적으로든 이런 쪽으로 준 영화이기 때문에.
네. 네. 혹시 이거 보시고 아, 내가 훨씬 글을 잘 썼는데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저희가 심사 기준은 영화 선정, 그리고 영화를 보고 난 감상평, 그리고 자기의 인생이 얼마나 반영되었는가 여러 가지를 또 종합했기 때문에 그 작품을 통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변화했는지까지 표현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1등을 뽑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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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No.
No?
Oh, it's coming out my ears.
Good. Glass of wine?
No, I've had a couple. Oh, go on, just a smidgen.
That's the spirit.
안정된 생활, 서로를 향한 존중과 사랑. 톰과 제리 부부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노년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I looked out the window somewhere in Lincolnshire. It reminded me of his funeral.
둘은 주변을 잘 보듬는 따뜻한 사람들이죠. 그중 제리의 20년 지기 직장 동료인 메리는 그들에게 특히 의존합니다.
Have you seen the doctor? Hello, Gemma.
Don't suppose you fancy a drink tonight, do you?
I'd love one.
Oh, great. You sure?
I've only got an hour.
That's all right.
종종 집으로 그녀를 초대하지만
Oh, it's just the three of us tonight.
Yes.
Oh, I'm surprised.
I did tell you.
Didn't know if it was going to be one of your lovely big dinner parties or just us, you know, casual.
늘 술 취한 메리의 하소연과 말실수로 끝을 맺기 일수.
He was my big love. But he was married.
부부는 최선을 다해서 다독이지만 그녀의 외로움은 점점 짙어지고 그럴수록 더 위태로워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메리는 제리 부부가 마련한 파티에서 부부의 아들인 조이를 당황케 합니다.
You see, the thing about you and me is we've always just sort of clicked, haven't we? Yeah. Yeah. It's nice when that happens, isn't it?
톰과 제리의 아들인 조이가 여자친구를 가족들에게 소개하던 날, 초대받지 않은 손님 메리는 무례하게 행동하는데요.
I bet you've got some embarrassing stories.
Got some really nice stories, actually. Joe and I have shared some really special moments together, haven't we, Joe?
Yes, Mary.
It'll just have to be our secret, won't it?
제리 부부는 크게 당황하고 실망합니다.
So when are you inviting her round next?
과연 이들에겐 어떤 앞날이 펼쳐질까요?
Can't go on like this, that's for sure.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의 쓸쓸함에 대한 이야기,
I feel terrible.
세상의 모든 계절. 네, 먼저 소개드릴 작품은 세상의 모든 계절인데요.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은 이제 마이크 리지 않습니까? 마이크 리는 그 감독의 뛰어남에 비해서 좀 얘기가 덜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훌륭한 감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도 마이클 리 감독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으면서 본 게 별로 없더라고요.
좋아하는 영화 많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마이클 리 감독은 보면 좋은데 봐야지 할 때 생각이 잘 안 나는 감독의 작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작품들이 뭐라고 그럴까요? 아주 치밀하면서도 디테일이 뛰어나면서도 연기 앙상블 이래서 얼핏 봐서는 영화를 이렇게 화려하게 만드는 그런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제가 떠오르는 작품만 해도 뭐 비밀과 거짓말도 보기 전에는 긴가민가 했었는데 보고 나서 엄청난 감동을 받았던 작품이었고요.
굉장하죠. 그 영화는 뭐 칸 영화제에서 최고의 상을 받기도 했고요.
네.
또 개인적으로 베라 드레이크라는 영화 참 좋아해요.
네.
그 외에도 또 좀 좋은 영화들이 많아서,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인데 오늘 또 이렇게 울트라만화님께서 딱 골라주셔서 세상의 모든 계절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한국 제목 잘 지은 것 같아요. 일단 원제는 Another Year인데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챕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네 계절에 대한 이야기여서 세상의 모든 계절이라는 제목과 잘 맞는 그런 영화 플롯인 것 같아요.
Another 네. 네. 마이크 리 영화가 이제 훌륭한 점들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배우들이거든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마이크 리는 약간 뭐 사단 이런 말 하면 좀 이상하지만 본인이 굉장히 잘하는 연기력이 아주 뛰어난 그런 연극 배우들을 계속 협업을 통해서 이제 영화를 만들어내가는 식인데요. 이 세상의 모든 계절에서 이제 다 연기가 너무 좋지만 레슬리 맨빌 연기 정말 엄청나잖아요. 메리 역으로 나오는.
네. 네.
Can I top you up?
No, I'm going now, Mary.
Oh, aren't you going to help me finish the bottle?
<laughs> No, really.
Oh, all right. Well, I think I'm going to stay for a little while.
근데 레슬리 맨빌이 이 영화를 찍을 때 이미 마이크 리와 9번째 영화를 찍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배우와 감독이 얼마나 많이 알까라는 거고, 그 외 나머지 배우들, 뭐 짐 브로드벤트나 뭐 나머지 배우들도 이 마이크 리와 적게는 서너 편을 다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이제 서로에 대해서 예술적으로도 가장 잘 이해하는 일종의 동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정말 합이 잘 맞는 최고의 배우들이 만들어내는 그 앙상블 자체라는 면에서 진짜 연기력은 100점이죠.
네. 말씀하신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메리 역할을 맡았던 그 사실 힘든 역할이거든요.
그쵸.
사람의 깊숙한 치졸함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연기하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감독과 9번이나 같이 하니까 감독이 한번 야, 그 역할은 네가 좀 해줘.
네. 네.
<laughs> 딴 사람이 할 사람이 없어. 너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라고 약간 꼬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만큼 잘 해냈고요.
또 워낙 또 뛰어난 배우인데 이 영화랑 완전히 상반되게 아주 강하면서도 정말 엄청난 연기를 했던 영화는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팬텀 스레드라는 영화를 보시면, 네, 거기서 다니엘 데이 루이스의 누나로 나오잖아요.
네.
I don't want to hear it because it hurts my ears.
진짜 훌륭한 연기를 하는 그런 배우인데요. 마이크 리의 영화들을 보통 평론가들이 말할 때 가장 많이 거론하는 어떤 그 일종의 장르명 아닌 장르명이 있다면 kitchen sink realism이라는 거예요. 이게 영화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문학이나 뭐 음악, 미술 다 해당이 되는 건데, Kitchen sink라는 것은 그냥 부엌에서 kitchen 옆에서 이렇게 요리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이러면서 벌어지는 일들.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노동계급이나 뭐 중산층이나 이런 계급들의 어떤 그 일상의 가장 밑바닥이면서 중심이 되는 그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들.
네.
그런 일들이 중요하게 다뤄진다라는 맥락인데요. 우리가 이제 영국의 보통 사회파 리얼리즘이라고 말을 하는 그런 영화들을 마이크 리가 만들고 있죠.
마이클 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죠. Kitchen과 가든 리얼리즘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계절이라는 게 드러나듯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통해서 계속 가든에서 혹은 그 텃밭 혹은 농장에 가가지고 뭔가 키우고 수확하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There you go.
그 과정을 통해서 인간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kitchen뿐 아니라 가든과 농장에서부터 이것들이 와서 어떻게 음식으로 만들어지는가의 과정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드러내 보여주는 감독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중간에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세상을 떠나게 돼서 장례식을 이제 치르게 되는데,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장례식을 잘 치렀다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이 덕담을 하니까 이 주인공인 톰이 그 사람한테 뭐라고 말을 하면,
It was a very nice service.
It was, wasn't it? Simple. Straightforward. That's what you wanted, wasn't it, Ronnie? Nothing fancy. No.
저는 이 자평이 영화에 관한 말 같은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정말 영화 자체가 심플하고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고 소박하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쓸쓸한 그런 멋진 걸작 영화를 만들어낸 거죠.
근데 이 영화를 보고 있으면 감독이 참 잔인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나중에 들어요. 왜냐하면 이 설정 자체가 톰과 제리 사람들이 <laughs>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이미 영화에 그런 농담이 나오죠.
네, 글쎄 말이에요. 네네.
톰과 제리라는 그 이름으로 살고 있는 부부가 있는데 그 부부는 완벽해 보여요.
애니메이션. 네.
What's for supper?
Arrabbiata. Are you hungry?
I'm starving.
그 모든 사회적 계급이라든지 가정에서의 평안함이라든지 아들이 어떻게 잘 자랐는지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이는 한 가정을 보여주고
Here she comes.
Can I come in the middle?
Of course you can.
Never come between a mother and her son.
그 가정 옆에는 얼마나 소외받고 쓸쓸한 사람들이 많은지를 보여주는데 영화를 보고 나면 이 행복했던 가정이 내가 아니라 쓸쓸한 이 사람이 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영화를 다 보고 났을 때 쓸쓸함 같은 것들을 감독이 쿡쿡 찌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참 잔인한 감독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마이크 리의 영화들이 다 그렇죠. 많은 경우들 그래서 이제 영화를 보고 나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하고 어떤 거대한 감동 같은 걸 받기도 하는데, 지금 말씀해 주신 부분이 이 영화의 어떤 핵심처럼 저한테도 느껴집니다.
Jerry!
Ah, here she is.
Tom! Hello, Mary. Sorry I'm so late.
What happened?
얼핏 봐서는 주인공이 톰과 제리 같은데, 워낙 사람들이 이렇게 인품도 좋고 이러니까 넉넉하니까 주변 사람들은 다 이 집에 놀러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 둘로 나눠보면 행복하고도 자족적이고 그러면서도 인품도 훌륭한 그런 톰과 제리 부부가 가운데 있고,
Meeting the right people, I'm stuck in a rut.
It's not your fault, Ken.
You are stuck in a rut. That's why you can't face retirement.
하나같이 대부분 다 결핍이 있고 불행한 사람들인 거예요. 양자의 관계를 다루는데 이 영화에서 가장 흥미로운 그 설정 중에 하나는 행복의 눈으로 불행을 본다는 설정인 것 같아요. 어떤 불행한 혹은 상처받은 고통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의 내면을 서술하는 방식으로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나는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뭔가 고통스러운 사람, 불행한 사람이 자기한테 찾아왔을 때 그걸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심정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따뜻한 선의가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차가운 어떤 둘 사이를 구분하게 되는 그런 어떤 시선의 어떤 그 분리 같은 것이 있는 거죠.
네. 장례식 이후에 톰 얘기 하셨잖아요.
네.
군더더기 없고 뭐 간소하다. 그게 마이클의 영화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농담처럼 덧붙이자면 비슷한 대목이 있습니다.
네. 네.
제리가 상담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What would you say was the happiest
상담하러 온 사람이 자기 너무 불행하다.
네.
I mean, on a scale of 1 to 10, how happy would you say you are, Janet?
그랬더니 제리가
1.
1. I think there's room for improvement there, don't you?
제리가 바라보는 상태는 아, 불행이라는 것은 나쁜 상태가 아니라 나아질 수 있는 상태이다 라고 바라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에서 아주 긍정적인 제리의 눈으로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나면 1점은 절대 5점을 넘어갈 수 없을지도 몰라라고 생각하는 비관적인 시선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잔인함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10점인 사람 위치에서 상대방의 1점에 대해서 그렇게 굉장히 긍정에 가득 찬 말을 던지는 게 1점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한편으로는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도 걸리는 부분이 있고요. 이 영화의 제목이 이제 Another Year가 원제인데 국내 제목도 굉장히 잘 지었지만 Another Year라는 얘기는 또 다른 한 해라는 뜻이잖아요. 지금 이 1년 동안에 별별 일이 다 일어나는 것 같고 영화는 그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각각 4개의 챕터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근데 다 보고 나면 이 모든 일들이 그래봤자 Another Year라는 거예요. 삶에서. 다시 말하면 삶이라는 건 살면서 계속 상처도 있고 고통도 있게 되는데 아, 내년이면 좀 더 좋아지겠지. 그렇지 않고 그 다음 해가 되면 또 다른 another year가 찾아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저는 another를 another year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여기 이 한 해는 이 사람들 사이의 삶의 분기점이 되는 해인 것 같아요. 어쩌면 이 다음 해에 어떤 일이 펼쳐질까? 이 관계들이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 다음 해에는 또 다른 이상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쩌면 이 해 다음 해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를 생각하게 하는 또 다른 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에서 제목을 참 잘 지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반적인 그 영화에서 보면 이제 스토리에서 별별 일이 다 일어나잖아요. 지구가 멸망하기도 하고 뭐 거대한 재해가 있기도 하고 엄청난 일들, 뭐 살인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영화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본인에게는 큰 일이지만 사실 일반적인 스토리로 보면 어마어마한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와, 진짜 한 사람의 그 개개인의 파멸은 사실은 지구가 무너지든 말든 상관없는 거거든요.
아, 너무 어마어마하죠. 너무. <laughs> 그렇죠. 어떤, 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그렇죠. 네. 네, 아니, 저도 그래요.
너무 감정이입했어요, 제가.
이 영화 뭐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통 스토리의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경랑이라고 그럴까요? 크기라고 그럴까요? dramatize화하게 되는 어떤 이야기의 굴곡을 말씀드리는 건데, 아까 말씀드리는 뭐 엄청난 재해와 삶과 죽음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삶이라는 것 자체가 끊임없이 그렇게 생채기를 내면서 괴로운 과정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You're nice and slim.
Am I? Well, I've always been slim, haven't I?
Unlike me, middle-aged spread. <laughs>
Shut up. You're perfect, gorgeous in every way. And you know it.
이게 예를 들면 이제 주인공 주변에 오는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 이유가 주인공들이 나쁜 사람이었다. 함부로 인간에게 대하고 차갑고 쌀쌀맞은 사람이었다. 그럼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선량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상처를 받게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본다면 삶에서 이런 상처라는 건 불가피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니까 삶이라는 게 원래 그렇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영화가 굉장히 슬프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죠.
I'm happy.
Good.
살면서 그런 식의 조언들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행복은 과시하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행복을 과시하는 순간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불행을 크게 느낄 수밖에 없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은 행복은 과시하는 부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행복이라는 건 스르르 스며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 행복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고 그 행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불행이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영화에서 가장 큰 악역은, 빌런은 이 두 부부의 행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바로 그 점인데 이 영화를 보면 영화 자체가 물론 굉장히 생생한 어떤 특정한 개인들의 이야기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행복과 불행의 관계에 관한 단상 같은 영화 혹은 은유 같은 영화처럼 보여요. 예를 들어서 톰과 제리는 행복이에요. 그 다음에 메리나 켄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불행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행복은 불행에 관심이 없어요. 근데 불행은 행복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불행이라는 건 자기가 그대로 있을 수가 없잖아요. 거기서 탈피해서 어떻게 되든 그 고통을 경감시켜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행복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거죠. 영화를 보면 메리가 이 톰과 제리 부부에 가서 냉장고를 열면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The food in this fridge. I haven't got anything in mine.
자기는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영화에서 행복과 이 불행의 관계를 보면 톰과 제리는 좋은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이들의 연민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And what am I left with now? Sod all. I'm living in a pokey rented flat when I should have my own home at my age.
Not fair.
처음에는 이제 메리가 좀 술 먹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약간 가벼운 흉을 보면서도 그런 가벼운 흉을 보는 스스로에 대한 죄책감을 갖는단 말이에요, 초반에.
My goodness.
Hmm?
She gets worse.
Oh, no. I'm desperate.
그러다가 메리가 점점점 큰 실수를 하게 되면 뒷부분에 가게 되면 노골적으로 싫어하게 된단 말이에요.
Hello.
Katie, this is Mary. Mary, this is Katie.
Hello, Mary. It's nice to meet you. Hi.
This is Joe's girlfriend.
Like your jacket. Look, your mum gave me a pot of basil. Smell that.
She's going to make him some pesto.
Lovely.
I'll take your jacket, Mary.
Yeah, thanks. I bet you've got some embarrassing stories.
Got some really nice stories, actually. Joe and I have shared some really special moments together, haven't we, Joe?
Yes, Mary.
It would just have to be our secret, wouldn't it?
She's almost like an auntie to him.
I wouldn't say that.
Well, we think of you as his auntie.
Auntie Mary.
I think that's really sweet.
우리가 이제 타인에 대해서 어떤 고통을 볼 때 연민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자기가 선해지려는 욕구도 있고 또는 어떤 그런 연민 때문에 상대를 도와주기도 하는데 어느 순간에 가면 연민도 지치잖아요. 그러면서 상대방이 부담스럽잖아요.
I might head off in a minute.
All right then, Mary.
그런 인간의 그 상황이나 행복과 불행의 관계를 이 영화가 사실은 너무 잘 보여주는 거죠.
네, 톰과 제리의 그 완벽해 보이는 부부 생활이 어쩌면 메리로부터 더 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하고요.
네.
그리고 메리가 그걸 따라잡기 위해서 나도 저들처럼 행복해지고 싶어서 선택한 게 자동차예요.
Oh, but no, I don't want to spend too much money at the moment because I'm going to get myself a little car.
Oh, are you?
Yeah, I've decided it's about time.
That's a big step.
Yeah, I know, it's exciting, isn't it?
처음에는 행복해지고 싶어서 자동차를 샀고 사고 나서 잠깐 행복해 보였는데 말썽을 부리게 되고 자동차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위기감과 불안을 느끼게 되는 메리를 보면서 어쩌면 우리가 갖고 싶어하는 행복이라는 게 저런 게 아닐까. 처음에는 갖고 싶어서 가지고 싶어서 달려들지만 어쩌면 그 행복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더 큰 불행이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동차 때문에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화가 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구성을 가지고 있을까? 왜 제목이 Another Year일까? 마찬가지인 건데 불가피하고 순환적이고 다음에 또 온다라는 것인데 사실은 인물로도 반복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인물은 메리처럼 보이지만 켄이라는 남자도 있잖아요. 봄에는 메리가 이 집에 놀러 오고 여름 챕터가 되면 이 집에 켄이 놀러 와요. 근데 집에 와서 하는 행동을 보면 두 사람이 정확히 똑같습니다.
Hello, Mary.
Hi, Jerry. It's not raining, thank goodness.
I know. Welcome.
Oh, thank you.
Who's that knocking on my door?
It's only me.
Bugger off!
<laughs> Hello, Tom, mate.
이 집에 저녁 식사에 초대돼서 둘 다 와요. 그다음에 온 다음엔 일단 화장실이 급하다고 둘 다 화장실을 써요.
네.
그다음에 저녁 식사에 음식을 먹을 때 와 너무 맛있다고 과장하면서까지 음식을 먹기 시작하고.
I'm not going to get a holiday this year.
But then I never do, do I, Jerry? Because I haven't got anyone to go with.
얘기 중간에 여름휴가가 얘기가 나오는데 여름휴가 같이 보낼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올해 안 가려고 한다는 말을 둘 다 해요. 그리고 나서 술에 취하면 자기의 불행한 처지를 행복한 사람들 앞에서 연민에 가득 차서 그걸 고통스럽게 토로해요.
Ta-ra then.
Yeah, okay, bye. See you on Tuesday, Jerry.
Bye, Mary. Take care.
Bye.
다음 날이 되면 집에 가요. 이러니까 이런 어떤 그 상황들이 메리하고 켄이 봄에 여름에 하는 일이 똑같단 말이에요. 사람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보여주는 이야기는 이 영화를 이런 이야기들 패턴화하는 것이고 그 패턴 속에서 사실은 이런 일들이 불가피하고 반복적이라는 것을 고통스럽게 보여주는 거죠, 영화가.
네. 그 와중에 깨알 같은 디테일이 켄이 입었던 티셔츠가 있습니다.
네.
티셔츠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생각은 적게 하고 많이 마셔라.
<laughs> 네.
그게 어쩌면 켄과 메리의 공통점이에요.
네. 네.
생각은 적게 하고 말을 많이 하고 많이 마시고 취해서 자기가 누군지 잊어버리게 되는 두 사람이 어쩌면 이 표를 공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영화의 사실은 시작과 마지막도 오프닝과 엔딩도 굉장히 참 이제 어떻게 보면 절묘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탁월하면서도 고통스럽게 느껴지는데 시작은 린다라는 사람이에요.
So how long's this been going on for?
I don't know.
Few weeks?
A long time.
A year?
사실은 행복했던 시절이 언젠지도 제대로 기억 못할 정도로 불행한 여성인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찍었는가? 두 사람을 two shot으로 찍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가 얼마나 불행한지 혹은 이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지만을 단독샷으로 린다. 다시 말해서 불행한 사람만 보여준단 말이에요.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에 가면 메리만 보여주면서 끝나게 되는데 그 전까지 굉장히 화기애애한 소리가 한순간에 서서히 소거가 되고 그 속에서 말을 잃은 채 침묵에 남겨져 있는 메리를 보여주면서 영화가 끝난단 말이에요. 이 공통점은 뭔가 하면 린다와 메리 모두 다 불행한 사람이고 이 사이에서 사실은 고립되어 있는 사람인 거죠.
Yeah, we're better.
이 전체를 하나의 사이클로 본다면 더더욱 슬프게 느껴지죠.
그렇죠. 계절이라는 게, 식물이라는 게 봄에 이렇게 싹이 나서 열매를 맺고 곡식을 맺고 과실을 맺고 겨울이면 다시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네.
그게 어쩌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패턴과도 닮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여주는 것 같고, 인간의 관계 역시 어떤 때는 누구와 친해졌다가 어떤 때는 또 끊어졌다가 그렇게 반복되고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패턴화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잔인하게 이런 계절에 빗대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영화를 보시는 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고요. 이 마지막 장면 보고 나오면 정말 마음이 한숨이 나오기도 하고 어찌됐건 이 장면들이 주는 굉장한 어떤 그런 쓸쓸한 여운이 있죠.
네.
네, 세상의 모든 계절의 이제 최고의 한 장면 제가 골라야 되는 그런 시간인데 제 마음이 곧 울트라마노아님의 마음입니다. 또 굉장히 멋진 글을 써주셔서.
괜히 묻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이 영화는 이 장면밖에 고를 수가 없을 정도로 워낙 탁월한 엔딩 장면인데요.
네.
바로 그래서 오늘 이 영화를 추천해서 1등으로 저희가 선정하게 된 울트라마니아님도 이 영화의 엔딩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아주셨는데 제 뜻은 아까 이미 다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울트라마누아님께서 적어주신 부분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네.
메리는 네 번의 계절에 걸쳐서 꾸준히 제리의 식사에 초대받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 모든 관계가 밑바닥에 닿았을 때 초대받지 않은 손님으로 착석하게 된 마지막 식사에서 메리는 무척 슬픈 표정을 짓습니다. 메리는 무엇이 슬픈 것일까요? 다른 연인, 가족들은 여전히 서로를 사랑하고 즐거운데 왜 메리만 불행할까요? 그건 메리가 초대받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정말 질문을 던져서 제가 이따가 영화가 남긴 질문에 써먹고 싶을 정도로 뛰어난 질문인 것 같고요.
아, 네. 글쎄 말이에요. 딱 제가 이 마음이에요.
네, 계절과 메리 관계를 딱 설명해주고 있는 그런 글인 것 같네요.
네. 네.
네.
자, 그럼 세상의 모든 계절의 최고의 한 줄.
최고의 한 줄은 또 제가 그 줄 전문가, 선 전문가로서 <laughs> 그럼요.
줄 잘 타시죠?
네, 잘 타야죠.
네. 네.
여기서 선을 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선을 긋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리고 선을 잘라버린 사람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줄로 대사로 설명을 하자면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네.
Do you want me to give you a hand?
No, thank you, Mary.
You still angry with me?
Mary, I wasn't angry with you. I just felt you'd let me down.
Oh, Cherry.
정말 무서운 말 아닙니까? 누군가 차라리 화를 내.
차라리 화를 내.
나한테 실망하지 말고, 실망했다는 건 이전까지의 모든 역사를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그동안의 모든 시간을 없었던 걸로 하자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화를 내는 건 애정이 있는 건데 실망하는 건 끊자는 얘기거든요. 선을 이렇게 끊을 수 있구나. 정말 잔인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고의 한 줄이 바로 이 선을 그어버리는 한 사람의 대사가 아닌가 싶어서 한 줄을 골라봤습니다.
네. 영화도 하시면서 뭐 저한테 실망하신 건 없으시죠? 차라리 화를 내.
화도 안 나고 이제 실망도 안 나요.
<laughs> 애초에 기대하는 게 없구나.
<laughs>
네.
이제 거의 모든 신뢰 관계이기 때문에 실망하진 않죠.
네. 아, 네.
모든 걸 믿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줄 잘 타요.
네, 선을 그어야 돼.
그렇죠? 네. 네.